방어 육회라고?
음, 맛있다.
맛있지?
신기하다.
뭐냐 이거? 아, 기름 기름 묻는 거 봐라. 바질도 들어가 있어.
와, 바질 냄새.
미쳤다.
맛있다.
말이 되나?
너무 맛있어, 이거. 지금 먹을 게 너무 다채롭다. 입이 너무 즐거워, 지금.
여기는 회 안 좋아하는 친구 데려가도 쌉 가능인 횟집입니다. 밑반찬이 중식, 양식으로 다 깔리는 게 요런 컨셉의 횟집은 또 처음이네요.
뚱찌.
안녕하세요, 뚱치입니다. 요즘 날도 급격하게 쌀쌀해지면서 전어가 가니까 참 아쉬웠는데 그래도 그 아쉬움을 달래줄 방어가 있어 참 다행 아닙니까?
아.
그래서 오늘은 이름부터 심상치 않은 에메랄드 대방어 소자로다가 시켜봤습니다. 여기가 참 괜찮은 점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제 여자친구가 회를 많이 못 먹어서 밑반찬 구성이 좀 좋은 곳을 찾아다니는 편인데 여기는 보통 횟집이랑 다르게
원소주도 파네. 뭐야? 이건
카프레제, 해물누룽지탕, 깐풍기 뭐 이렇게 밑반찬이 나온 집이라 여자친구도 좋아하겠다 싶어서 갔다 왔고 실제로도 둘 다 참 만족하고 왔습니다. 우선은 아마 제 채널에서 여섯 번쯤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제 이빗이 없으면 걸러야 돼.
횟집에 이렇게 니비시 회간장이 있으면 제 마음속에서는 일단 그린라이트 켜지고 시작하고요. 그리고 요 김도 저희가 참 잘 싸먹는 편인데 더 달라고 말씀드리니까 눈치 안 보고 먹을 수 있게 넉넉하게 쌓아주신 점도 좋았습니다. 일단 밑반찬으로 막장, 뭐 야채들, 초밥용 밥 나오고요. 그리고 아직도 참 밑반찬인 게 믿기지 않는 바질 페스토를 올린 토마토 치즈 카프레제가 나옵니다. 횟집에서 굉장히 생소한 메뉴인 게 뭔가 테이블에 비닐만 잠시 벗기면 좋은 레스토랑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설명도 막 바질 페스토를 올린 토마토 치즈 카프레제입니다 하니까 뭐 아무튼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뭐 맛도 제가 바질 페스토를 좋아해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날은 나머지 밑반찬 나오기 전에 방어부터 나왔는데 일단은 방어회 보기 전에 가운데 있는 요 갈색 음식 굉장히 눈에 띄죠.
네가 좋아할 맛이다. 진짜.
맞나? 아, 진짜?
진짜. 와, 맛있다. 두 점 먹어볼래?
음, 고소해.
맛있지?
어.
음.
음, 맛있다.
맛있지?
이게 보니까 방어 육회라고 주시는 건데 방어 육회라는 게 사실 흔하게 내주는 요리 같지는 않은 것 같은 게 저는 살면서 처음 들어보거든요. 설렘 반 기대 반으로 한번 바로 먹어봤는데 일단 맛은 간장 소스에 잘 졸여진 게 밥이랑 먹으니까 상당히 잘 어울렸고요. 이게 생각지도 못한 별미였습니다. 아마도 등살 같은 식감이 좀 있는 부위를 위주로 육회로 내어주신 게 아닐까 싶은데 와, 여자친구랑 저랑 둘 다 맛있다고 맛있다고 먹었던 메뉴고요. 그리고 잠시 또 문을 열고 들어오셔서 이제 미역국 나와주시고요. 따끈하니 회보다 먼저 나왔더라면 쏙 한번 달래주기 좋을 것 같았던 맛이었습니다. 다음으로 해물누룽지탕이 나오는데 해물누룽지탕은 맛이 딱 입에 넣었을 때 중식 느낌이 확 나는 게 뭐랄까 맛이 좋았거든요. 근데 요 자체가 회랑 같이 곁들이기는 조금 안 어울릴 것 같고 회 기다리면서 소주 한두 잔 하고 있게나 뒤에 회 다 먹고 먹기에는 정말 괜찮겠더라고요.
짬베리.
그러고 이제 본격적으로 방어를 잡는데 역시나 뱃살부터 앞접시에 놓는 순간
기름, 기름 묻는 거 봐라.
딱 가서 하나 먹어볼게.
기름기가 정말 오랜만에 느끼는 이 방어의 향과 맛 때문에 아우 저 순간만큼은 그저 기분이 좋았습니다. 회를 별로 안 좋아하는 여자친구도 너무 잘 먹길래 알고 봤더니 뱃살만 공략하고 있더라고요. 맛있는 건 알아가지고 아무쪼록 전반적으로 회 썰어 내주신 것도 적당한 두께감에 살짝 긴 듯한 길이감, 제 취향에는 딱 들어오는 회 크기였습니다. 근데 좀 뜬금없긴 한데요, 요 방어는 참 쌈장이 잘 어울리는 생선인 것 같아요. 그죠?
네, 뭐 아무튼 요 등살도 씹히는 감이 많이 없어서 전반적으로 식감이 부드러웠고요. 하, 저의 올해 첫 방어는 성공이라 생각합니다. 아, 근데 끝난 건 아니고 이제 마지막 깐풍기 같이 생긴 요리입니다. 제 생각엔 깐풍기 같아요. 겉보기에는 매울 것 같이 생겼는데 제 입맛에는 맵지 않고 맛있었고요. 보통 회 다 먹어갈 때쯤에 살짝 속이 허하거든요. 그때 튀김이 땡기는데 요놈으로 마무리 아주 나이스였습니다. 가게가 열한 시까지인데 저희가 이날 아홉 시 사십 분에 도착을 해서 사실상 매운탕은 못 먹어봤습니다만 비주얼만 봐도 매운탕은 꼭 한번 먹어보고 싶은 비주얼이었고요. 그래서 저는 참고로 다음 주에 또 갈 겁니다 라고 스크립트는 써놨는데
그만 빨리 빠졌으면 좋겠다.
사실상 방문했을 때 웨이팅이 너무 길어서 포기하고 딴 데 갔고요. 일단 이번 주 주말에 한 번 더 도전해보긴 할 겁니다. 아무쪼록 회를 잘 안 먹는 사람도 같이 갈 수 있게 색다른 밑반찬들 구성하며 전반적으로 높은 회 퀄리티에 올겨울 방어 스타트 잘 끊고 온 집이라고 총평 마무리하면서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사실 더 안 유명해졌으면 좋겠으니까 추천은 안 하겠습니다. 지금도 사람 너무 많거든요. 가실 분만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집은 연산동의 까치놀수산이었습니다. 오늘도 뚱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내돈내산 부산 맛집 정보 구독과 좋아요 하셔가지고 많이 많이 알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안녕!
마리비 새우에다가.
와, 잠시만.